한국 트로트 음악의 세계에서는 빈예라는 떠오르는 스타가 있습니다. 그녀는 놀라운 재능과 독특한 스타일로 전국의 음악 애호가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제 빈예가 2월에 미니 앨범을 발매할 예정이라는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발매에 대한 기대감은 정말 높아지고 있으며 빈예의 미니 앨범이 대성공을 예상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그녀의 보컬 실력은 단연 뛰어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영혼에 다가갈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를 인정한 유명한 작곡가와 프로듀서인 마스터 빈예가 그녀를 위해 독점적으로 6곡의 탁월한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음악 산업으로부터 받은 지지와 신뢰도 분명합니다. 산업 내에서 존경받는 인물인 장민호 마스터가 빈예의 미니 앨범이 음악 차트를 석권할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기술을 마스터한 사람으로서의 의견은 중요하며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의 호기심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은 인기 있는 TV 프로그램인 미스트롯의 최신 시즌이 예상보다 낮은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다는 시기에 전해졌습니다. 니이슨 코리아에 따르면 이 달 4일에 방송된 미스트롯의 세 번째 에피소드는 첫 번째 에피소드보다 약간의 상승을 기록하였으나 여전히 두 번째 에피소드보다는 낮았습니다. 이러한 시청률 하락은 이전 시즌과는 대조적으로 극적인 27%의 시청률을 기록한 것입니다. 최근에 마무리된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도 20.9%의 시청률을 기록하여 20%를 초과했습니다. 시청률에서의 slight한 하락에도 불구하고 빈예가 이미 시청자들의 관심을 받은 것은 중요합니다. 그녀의 미스트롯 31회 에피소드에서의 공연은 많은 관심을 받았으며 빈예 위 무대는 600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그녀는 열심히 기다리고 있는 헌신적인 팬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명백합니다. 더욱 기대를 더해 최근에는 빈예가 2월에 미니 앨범을 발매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업계 내에 따르면 그녀는 탁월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으며 작곡가인 조영수와 작곡가가 그녀의 재능을 강조하기 위해 특별히 6곡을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앨범 제작을 크게 지원했습니다. 빈예의 멘토이자 가까운 동료인 장민호 사부는 미니 앨범이 음악 차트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둘 것이라고 자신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그의 리뷰는 모두를 흥미롭게 만들었으며 어느 정도의 높은 기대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나 조영수와 다른 재능 있는 작곡가들의 도움으로 장민호 사부는 빈예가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단언합니다.